쟨 뭐야? 비상. 아, 안 보여. 어, 따라온다. 야야야, 후미를 잡았는데? 후미 어떡하지? 반갑습니다. 각양각색의 패션을 뽐내고 있는 고인물들이 수두룩 빽빽합니다. 아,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네요. 음, 좀 빡셀 수도 있겠다. 좀 안전하게 해야겠다. 최대한. 절대 리드 샷 하지마. 그냥 무조건 자리 잡아서 자리 지켜서 해. 안전하게 하겠습니다. 치킨시 십오만. 주변 애들이 좀 내렸네. <clears throat> 안전하게. 뭐야, 씨. 어, 세상에서 제일 먼데요? 아, 이렇게까지는 안 할라 그랬는데 모터글라이더 타고 <laughs> 탑텐에서 싸워야지. 밀배 아무도 안 왔을 거란 말이야. 아, 여기 파밍할까 그냥? 아, 여기 파밍하자. 아, 뭐 또 보고 싶으신 분 총 있으면 얘기해주세요. 예예예. 예. 근데 뭐 이상한 거, 예, 그 뭐 토미 건 같은 거 얘기하지 마시고. 뭐. 아, 오케이. 못할 것 같아? 내가 이런 걸 쫄 것 같아? 참네. 어차피 하늘에 하루 종일 날다가 탑텐에서 싸울 거니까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뭐 총 뭐 좋은 거 필요 없어. 뭐 그냥 대충 하면 되지 뭐.
이야, 이건 인정이지. 그.
치킨시 십오만이 걸려있는데도 불구하고 어? 십오만 방자하게 토미 건을 걸었다며, 아니 토미 건을 들었다며, 아, 예, 멋있다며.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또 이것도 괜찮다니까요. 오늘 내 뭐 컨디션 자체가 총은 굳이 뭐 영향이 없다. 자기장빨이다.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근데 개인적으로 이거 숨지 대탄 없으면 안 가겠습니다. 파밍 오래 해가지고 인원수 줄여가지고 그 개꿀 빨라는 전략은 아니고 토미 건 대탄 안 나오면 못 나가지. 아, 이거 숨지 대탄 없이 가야 되나? 삼십 발? 삼십 발이면 충분한 것 같기도 하고. 왜냐? 토미 건으로 몇 킬 안 할 거니까. 가자. 모론 그라이더 차러 갈게요. 밀배 안쪽에 모터글라이더 한 대 주차돼 있는 걸로 봤었고, 그리고 외곽에 또 있고 그랬던 거 갈걸랑요? 아이, 하지마. 안 타면 되지 뭐. 차 가지고 있는데. 개꿀이죠? 시간 지나갈수록 적들을 상대할 시간이 없어져서 개꿀이죠? 아, 여기 어디 있는데? 어? 분명히 여기 어디 있어야 되는데?
아, 이거 이 페이지인데 벌써 이렇게 아프다고? 밀배 안에 젠되는 데가 저기 아니었어요? 저 활주로? 저 활주로인 줄 알고 내가 온 건데 저기 아닌가 봐. 저기 위에 뭐 날개 같은 거 보인다. 아, 맞다. 아, 있다 있다. 아, 됐다. 궤도 올리고 스로틀 낮추고 붕대 먹으면서 <laughs> 여유롭게 이제 끄아, 아유. 아, 서클 근데 좀 어렵다. 이십이 생 피가 많이 없는데 자연치유하죠? 와, 전쟁터에 왔네. 아, 갑자기 갑자기 이제 무섭다. 아, 근데 기름이 벌써 반이 없네. 랩 백팔십인데 랩 백팔십이면 요즘에 뭐 귀여운 수준이죠. 요즘 고인물들 레벨 천이에요. 천. 천이 넘어요. 천이. 어디로 갔어? 쟨 뭐야? 비상. 아, 안 보여. 어, 따라온다. 야야야, 후미를 잡았는데? 후미 어떡하지? 얘 좀 하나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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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라이딩 샷 할란다. 그 전에 쳐야 돼. 어, 안 보인다, 각이! 각이 안 나온다! <laughs> 어, 메이데이! 야, 이놈 이거 영리하네? 저기 각이 안 나오거든. 저 각을 딱 잡고 하네. 그러면 이렇게 가다가 이번 좌석을 바꾸고. 야, 저놈 저거 샷건을 쏘고 있네, 진짜. 어? 에? 아무도 없어요? 왜 아무도 없냐? 아, 구상 먹을까 그냥? 아, 먹자 그냥. 깝치지 말고. 저기 사람 발견. 먹지 말자! 그 다시 날 수 있을까? 어, 제발 제발 제발. 저, 저, 저 쳐다보는데. 내려! <laughs> 아이씨. 저 돌산 위에 누가 쳐다봤어. 아, 다시 타고 싶은데. 근데 쟤 바쁠 거긴 하거든요? 저기 아웃서클이라서. 간바. 아우씨. 아, 근데 덕분에 얘는 편안하게 내려오겠네.
거기를 와가지고 내 자리를 뺏어버렸네 아주 그냥. 제 옥상에 그대로 있네. 아 제발 각도 한 번만. 얘 잡으면 저기 먹으면 개꿀. 쟤 잡으러 가야겠다. 어? 잠깐만 저거 씨. 왜 이래? 왜 이렇게 힘이 없어? 왜 이렇게 힘이 없지? 뭐 하는 거지? 저기 일평집에 사람 있겠지? 기름이 얼마 없어서 라이딩 샷 하지 말고 고도 끝까지 끌어올려서 내려가야 할 듯. 비알디엠 터졌고 네가 안 그래도 내려갈 거야. 이제 간다. 파괴, 위치 파괴해야 돼. 여기 일평집에 사람이 있을 것이냐 없을 것이냐. 없어 보이는데? 없는 것 같은데? 나와서 그러잖아. 죽어줘야 돼. 얘 수류탄 맞나? 없네. 블루존 수류탄. 어, 저기 사람 없네? 다행이다. 와! 샤도우 날 뻔! 오씨! 어우! 쫑! 쫑! 사우나. 저 바위 하나 발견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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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어? 뭐야 여기 있네? 어? 여기 하나랑 바위 하나? 아! 그, 어? 예? 어? 예? <laughs> 예? 아 잠깐만, 얘 몰랐어. 아, 얘 몰랐는데. 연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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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. 쟤 뭐야? 석궁 던진 거야 지금 방금? 나한테? 석궁 있네? 근데 뭐 위치 그것도 못하면서 석궁을 들 정도는 아닌 것 같던데? 맞았다.
팡! 뭐야, 그 와중에 또 씨포를 던지려고 했어? 아들, 아, 애들이 아주 그 재밌게 노네? 네가 여기서 씨포를 뭘 할 수 있는데? 네가 여기서 씨포를 뭘 할 수 있는데?
레전드 구.
아, 감사합니다.
오, 치킨 겁나 맛있고.
거기다가 이제 좀 더 그 스토리텔링이 좀 잘 됐다. 여러분들이 원하던 그토록 바라던 내가 싫어하던 토미 건까지 들고, 토미 건의 킬이 없었던 것도 아니다. 토미 건 킬도 있었다. 아, 이, 이 킬밖에 없어. 자, 뭐 잠깐 한번 볼까요? 이거는 뭐 <laughs> 얘는 와, 얘 근데 당황해 고스란히 느껴지더라. 어따 이게 뭐시여? 뭔 일이야? 아! <laughs> 와, 얘 입장에서는 근데 좀 진짜 어이없을 것 같긴 하네요. 와, 나 사람 없을 줄 알고 왔는데 있었어. 와, 이건 너무 좋았다. 최근에 했던 그 공수부대 대작전 중에 가장 그 마음에 드는 작전이었습니다. 여기서 화살이 날아오더라고. 근데 불이 너무 정면으로 잘 날아갔어. 화염병이 너무 기가 막히게 들어갔어 이번에. 와, 미친 대굴빵이다 그냥 아주 그냥. 와, 이거는 너무 잘 들어갔네요. 내 생각보다도 너무 더 잘 들어갔는데? 거의 헤딩, 헤딩하는 수준으로 머리로 갔음. 와, 와, 이거는 기가 막혔다. 이거는 기가 막힌 제구였다. 그리하여 재밌게 또 치킨 먹어볼 수 있었습니다. 맛있었습니다. 좋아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 안 누르고 뭐 해요? 거기 당신 말이에요. 좋아요도 좀 볼까요? 따봉을 날려주면서 댓글 남겨주셨다고요. 알림 설정 했다고요. 아, 이미 구독자시군요. 룰루랄라 룰루랄라.